네, 다음 소식입니다. IT 업체도 은행처럼 계좌를 개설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을 놓고 지역 은행의 노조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이버에서도 월급 통장을 만들 수 있어서 지역 자금의 역외 유출이 심각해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는데요. 그 쟁점에 대해서 황현규 기자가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윤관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자금융거래법 일부 개정안입니다. IT 업체의 종합지급 결제 사업을 허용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IT 업체도 기존의 간편 결제 서비스 외 은행 등 금융회사처럼 계좌 발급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본금 이백억 원을 갖추게 했는데 네이버와 카카오 등이 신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은행과 대구은행 등 전국 여섯 개 지역은행 노조가 이 법안의 개정을 중단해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가장 우려하는 건 지역은행 예금의 이탈입니다. 은행의 월급 통장 계좌를 절차가 더 간편한 IT 업체로 옮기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이자가 없는 대신 결제 실적에 따라 포인트도 받을 수 있어 금융 소비자 입장에선 은행 계좌와 다를 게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대출의 돈줄인 은행 예금이 IT 업체로 유출돼 지역 경제도 큰 타격을 받는다는 게 노조의 주장입니다. 전체 대출의 육십 퍼센트를 중소기업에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지역은행의 책임이 IT 업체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본시장에서 비싼 비용을 주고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되고 그게 바로 고객한테 적용되는 대출금리로 전이가 될 것이기 때문에.
국회 앞에서 장기 농성을 계획하는 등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을 막기 위한 지역은행 노조의 반발이 거세 논의 과정에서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